반갑습니다.
예.
오늘은 무슨 요일?
금요일.
금요일입니다.
예, 금요일.
수련 씨 오늘 하루만 지나면 내일 또 일찍 가십니다. 오늘 금요일이요.
음, 음,
우리 오늘 또 벌써 이상한 게 있죠.
음,
요걸 오늘은 두 분이 마음이 잘 맞아야 돼요. 두 분이 어르신 두 분이 오셔가지고 요걸 딱 잡고 제가 공을 튕겨 드릴 거거든요.
어, 음, 음,
그럼 그걸 두 분이 마음 맞춰갖고 탁 받아 넣어야 돼요. 요 안에.
잘 튀겨져 있어.
예, 제가 최대한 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음,
요거는 마음이 잘 맞아야 되니까 평소에 마음이 잘 맞는 두 분을 짝지를 해드릴게요.
어, 음,
도선 어르신하고 수연 어르신 두 분 먼저 한번 해볼게요.
이렇게,
예, 제가 통 튕기면은 높게 안 할 거예요. 낮게 할 테니까 잘 받아.
음,
이렇게 두 분이 마음이 같아야 됩니다.
음,
시작합니다.
음,
너무 잘하시는데?
음, 에코,
잘 마시는 잘못하면 안 하나도 안 떨어진다.
코,
가운데 두고
에헤, 아코, <laughs> 아하하, 같이 해야지.
같이 수연 어르신 먼저 많이 당겨. 이거 이렇게 한번 볼게요.
이쪽, 음, 아하,
이거 제가 거기 해가 넣는 것 같은데 어르신들이 많이 당겨야 예, 이렇게.
세 사람이 해야 돼.
근데 셋 하면 또 그게 안 맞았어. 네 가지 해갖고.
아하,
예, 어르신, 근데 이거 해가지고 지금 보니까 60% 어르신들은 6개, 총 제가 10개 던졌거든요.
음,
아니, 네 개나 먼저 간다.
예, 근데 6개나 들어갔어요, 어르신.
음, 음,
4개나가 아니고 6개나 들어갔습니다.
음,
받아야 됩니다, 어르신들. 딱 정신 집중하고 잘 받으세요. 두 분 마음이 맞아야 돼요.
어허,
이거 왜 이렇게 노?
어르신은 먼저 너무 많이 들었고 두 분 같이 마음이 맞아야 돼요.
어,
똑같아야 돼. 이거 왜 이렇게 노?
너무 빨리 떨어졌다.
오,
이거 왜 이렇게 노? 이거 왜 이렇게 노?
이거
생각이 난다.
이거 안 하는데 안 하려고.
자, 어,
어르신들 두 개만 넣었어요. 그래도 잘하셨습니다.
아하,
두 개가 뭐 이렇게
제가 공을 튕겨드릴게요. 아니, 이쪽으로 하시면 여기에.
음,
여기가 준비 자세가 고기가 바닥에 있어야 돼. 너무 많이 돌면 안 되고 같이 공평하게.
그걸 똑같이 잡아야 돼.
아, 요거 양쪽에 잡고 요렇게 잡고 탁 내가 그거 하면은 다들 준비됐나요?
어, 음,
시작합니다.
예.
여기 너무 돌면 안 돼. 이렇게.
뭐 있잖아.
잡으세요. 잡고 너무 세게 그 한 놓치고 하지 말고.
어,
아, 나.
응.
아이고, 다 뺏겼다.
음,
잘한다, 잘한다.
잘한다, 잘한다. 잘한다.
하나 본다. 한 개,
한 개.
굉장히 많다.
이렇게. 아이고. 한. 이렇게. 두 개.
두 개, 한 개 서비스다. 세 개.
아이고.
<laughs> 어르신들 세 개. 하나, 둘, 세 개 넣었어요.
둘, 셋.
네, 잘하셨습니다. 두 분 마음 맞아갖고 딱 해서 어르신 너무 높아요. 그렇게 하면 안 된다. 같이 손을 조금 낮춰요.
똑같이. 할매가 더.
잘 받아주세요, 어르신들.
그거 상관없지.
너무 자주 댕겼다.
세 개만.
에이.
꽉 당기면 안 돼.
그래.
가만히 있어야 되지.
그거 꽉 당기는 게 이거 요거를 딱 보고.
그래, 가만히 다 있어, 가만히.
어.
가만히 들고 있어.
다시 할게요. 시작합니다. 제가 넣을게요, 어르신. <laughs> 하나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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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야야.
누울 사람 있대.
아유.
예. 아하.
아유, 몇 개 들어갔나요? 한번 볼까요? 정동태 어르신하고 구영자 어르신은 하나, 둘, 두 개 들어갔습니다.
두 개 들어갔네.
예.
손에 한 개 더
여기 있으면서 제가 튕기면 받아주세요, 어르신들.
이렇게. 어허. 응. <laughs> 어허.
아유, 잘하신다.
어. 어쿠나.
까꾸,
어쿠. 까꾸.
까꾸,
<laughs>
까꾸, 에, 까꾸,
예? 옳지.
아, 보자. 하나,
둘,
둘.
둘,
셋, 넷,
셋, 넷, 다섯,
많이 넣네.
우와.
여섯,
여섯, 세 개씩 딱
아이고, 젊어야 많이 넣었다.
여섯 개.
맞다.
아이고야.
예, 아까 어르신들하고 같아요. 어르신 두 분은 마음이 맞아가지고 6개는 잘하신 거예요.
<laughs>
세 개씩 딱 맞다.
<laughs> 네, 잘하셨습니다. 이제 자리로 돌아가십시오.
야.
어르신들 딱 여기 놓고 제가 공 튕기면 잘 받아주세요. 두 분이 너무 한 사람이 들면 안 됩니다. 준비됐나요? 던집니다. 아우.
어허.
오,
옳지. 잘하네.
콩콩이네.
으코. 으코. 으코.
아이고 보자. 어르신들 몇 개인가 볼게요.
자꾸 돌아가는 게 안 바꾸는
세 개.
예, 정윤수 어르신은 삼선 어르신하고 하나, 둘, 세 개.
둘, 세 개 넣었어.
세 개 넣었어요.
응.
그래도 잘했습니다. 잘하셨어요. 두 분 자리에 들어가실게요.
<laughs>
그러면 이게 폭 빠지거든요. 그렇게 넓지 말고 낮춰서 어르신들 손. 제가 아니 잡아주세요 어르신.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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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잡아주세요. 여기도 잡아주세요.
옳지.
던집니다. 시작.
아이고, 안 됐다. 아이고, 안 되네. 아이고, 아이고,
아이고, 잘한다.
하나,
아이고, 아이고,
응.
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왜 다 나가?
어, 이거.
아이고,
둘,
아, 아이고.
들어가보다 낫겠는데.
아이고. 아이고.
두 개 서비스 드린데 결국 안 들어갔어요 어르신.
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.
하나, 둘.
응.
김종태 어르신하고 순자 어르신은 두 개 넣었어요. 그래도 나름 선방하셨어요. 잘하셨습니다.
아이고, 부끄럽다.
음.
한 손 하나씩 예 갑니다.
음.
받아.
음.
옳지.
그치?
선생님 해주네.
응.
선생님 해주네.
고.
옳지, 옳지.
아하.
옳지, 옳지, 옳지.
아하. 세 개.
아이고, 잘한다.
또, 하나 더 나갔다.
다 빠졌고. 예. 모녀간이어서 저는 억수로 잘할 줄 알았는데 네 개 들어갔다가 한 개는 빠지고 세 개.
응. 빠지나.
하나, 둘, 세 개입니다.
뒤에 줘, 뒤에 줘.
어.
그래도 잘하셨습니다. 잘했어요, 어르신. 이제 자리로 가실게요.
음.
예. 받아주세요.
대답 없어.
할게요. 시작합니다.
얘기하거나 말았거나.
막 이래갔다.
그래, 제 맘대로 들어가네, 그냥. 아이고, 그래. 아이고.
어르신 조금만 당겨가지고 한번.
둘이 똑같아. 할머니들 딸 다 똑같아.
아이고, 박수.
아이고 참말.
아이고, 참.
그거 알아서 들어가네. 이거 들어가있어.
아이고.
나 들어가있어.
어르신 이거 지금 뭐 한 거예요? 이렇게 잡고 당겨가지고 제가 던지면은 다 드셔야 되는데 어르신들은 이렇게 잡고 살짝.
몰라. 아이고.
아이고 조금 더
세상에 하나님.
<laughs>
다시 한번 할게요. 어르신 두 분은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가서 6개만 가지고 합니다.
그렇지.
그렇지, 이렇게.
그렇지.
어이구, 잘한다. 어이구, 잘한다.
그렇지. 못 넣어도 이렇게. 옳지.
그렇구나.
옳지.
그렇지.
아이고, 잘하시네. 아이고, 잘하신다.
어허.
준하 어르신 잘하셨네요. 오!
어구나. 다 좋다.
와, 많이 하셨어요.
많이 했네요.
예.
어.
이 어르신들은 두 분은 하나, 둘, 셋, 넷, 5개 넣었어요.
어. 음.
아이고, 많이 했다.
오.
아이고, 많이 했다.
아이고, 나오신다. 고생하셔. 5개나 넣었어요.
어.
잘하셨습니다.
예.
<laughs>
<laughs> 어르신들, 이거 밖에 해보니까 어때요?
예. 좋지 뭐.
근데 마음대로 다 안 들어가니까
좋지?
아, 그래.
조금
예.
재미는 있는데 안
그렇죠. 예.
응.
들어가요, 언니.
그냥 뭐든지 다 잘하면 재미없지.
그래.
또 처음이니까 또 조금은.
어, 맞아.
하는 거는 재미가
다 잘하면 재미있네.
예, 또 다음번에 하면 더 잘하실 수 있어요.
있는데
어.
네, 우리 어르신들 탁구공 받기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
예.
수고하셨습니다.
네.